폐허 속에서 포로를 하나 붙잡아왔습니다, 여왕님. 이 프로토스는 자신이 연구자라고 합니다.
내가 다 죽이라고 했을 텐데.
아바투르의 요청입니다. 해부해보고 싶답니다.
뭐 때문에? 프로토스의 유전물질은 사용하지도 못하잖아.
그래도 해보고 싶답니다.
아니, 일단은 살려둬. 나중에 쓸모가 있을지도 몰라.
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라쿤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이제 소리, 소리 없는 아우성은 거기까지 공략을 해드렸었는데, 이 다음 캠페인 한번 넘어가기 전에 먼저 바퀴 업그레이드 해주고 가겠습니다. 일단은 바퀴, 바퀴의 강화 조건이 이제 세 개가 있는데, 어, 요오드화 담즙과 적응성 장갑, 그리고 땅굴 발톱이 있습니다. 땅굴 발톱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흔히 알고 계시는 요 burrow 상태에서 앞으로 전진하는 그런 능력이고요. 그리고 적응성 장갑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바퀴의 체력이 오십 퍼센트 미만일 때 방어력이 삼이 증가하는 그런 능력입니다. 그리고 요오드화 담즙 같은 경우에는 경장갑 유닛에게 주는 피해가 팔 증가하고요. 어, 요거가 좀 괜찮은 게 이제 바퀴가 광전사나 저글링 같은 애들한테는 굉장히 약한 편인데, 어, 요거를 사용하게 될 경우에는 광전사 같은 애들과도 좀 효율있게 싸워줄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오드화 담즙 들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령선 격추 한번 가보도록 하죠.
프로토스가 계속해서 우리의 존재를 샤쿠라스에 알리려고 합니다. 차원망을 통해 자신들의 왕복선을 샤쿠라스로 보내려는 것 같습니다.
자, 프로토스 왕복선 모두 격추하기. 이번 유닛, 이번 캠페인에서 이제 히드라리스크 새로 주죠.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이번 캠페인 업적으로는 이제, 어, 프로토스의 연결체 두 개 파격이랑, 그리고 이제, 어, 그 상대 전령선 있죠? 그게 이제 차원로에 그 연결되지 않은 상태에서 이제 모두 파괴하기 그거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스터 업적으로, 어, 저 발사대 있죠?
프로토스가 왕복선 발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세 개 모두 파괴하기입니다.
차원로야. 반대쪽 차원에서 수백만 프로토스의 정신이 느껴져. 샤쿠라스! 왕복선이 한 대라도 저길 통과하면 샤쿠라스에서 우리의 존재를 알게 될 거야.
차원로를 파괴할까요?
아니, 샤쿠라스에서 알아챌 거야. 왕복선이 아예 차원로에 접근하지 못하게 막는 수밖에 없어. 나파시의 히드라리스크야. 아바투르, 저들의 정수를 군단에 융합해라.
지금 저 전령선이 차원로랑 연결되어 있는 저 파란 선 있죠? 저거 자체가 안 닿도록 그 이번 캠페인을 완료하는 게 방금 말씀드렸던 업적 중에 하나입니다.
이 왕복선들을 파괴하려면 히드라리스크가 더 필요하다.
자, 시작했습니다. 일단은 일벌레 먼저 확, 그 뭐야 빠르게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점막종양 확보해주도록 할게요.
뭐지? 이 세상은 나의 것이다. 말해.
그 전에 먼저 여기 있는 확장구역 먼저 확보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군단이 모두를 정복하리라.
잠깐만요. 이거 설정이 조금 꼬여있는데 설정 먼저 맞추고 갈게요. 이거 자꾸 아주 빠름으로 제가 항상 맞춰놓는데 가끔씩 빠름으로 그냥 냅둬 있더라고요.
정복은 계속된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아주 빠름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적응해. 마음이 이 군락지는 이제 군단의 것이다.
뭐 스타크래프트 투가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그냥 조금 속도 늦춘, 늦추신 상태에서 시-, 하셔도 괜찮아요.
여왕님, 프로토스가 왕복선을 한 대 발사했습니다. 차원로로 향하고 있습니다.
절대 그렇게는 안 되지. 우리가 격추해주겠어. 쓴맛을
그리고 이쪽에다 점막종양 깔아준 다음에 포자촉수를 앞으로 당겨주세요. 앞으로 당겨주셔야 이제 좀 더 그 가까이서 때릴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저 전령선은 조금 더 앞으로 나, 유닛들만 조금 더 앞으로 나가가지고 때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세상
대군주 확보 조금 해주시고, 이쪽에 히드라리스크 하나 더 있어요.
쓴맛을 보여주마, 맹스.
이거 챙겨주세요.
복수는 나의 것.
대군주 하나 더.
쓴맛을
그리고 공격력 업그레이드, 발사체 공격력 업그레이드 해주도록 할게요. 이거 Q 한번 먹여주시고 히드라로 뿅뿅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이렇게 잘라주세요.
마음을. 이번엔 뭐지? 나는 군단이.
점막. 그리고 여왕도 하나 뽑겠습니다. 점막종양 확보하려면
복수는 나의 것이다.
가스도 조금 빠르게 확보할게요. 그 자동 추출장이다 보니까 이제 가스 수급에는 문제가 없거든요.
이번엔 뭐지? 시간이 되었다. 이번엔 뭐지?
그리고 이쪽 위에 보너스 업적이 있는데, 보너스 목표가 있는데, 어,
쓴맛을 보여주마, 맹스.
여왕님, 프로토스가 생체 표본을 수집, 이 정지장 보관소에 모아두고 있었습니다.
여기 집정관이랑 추적자가 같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캐리건 먼저 올라온 다음에 그 다음에 때려주세요.
가능하면 보관소를 파괴하고 그 안에 생체물질을 확보하겠다.
군락을 직접 공격해라. 왕복선을 탈출시켜야 한다.
요거는 빠르게 걸어 나와가지고 조금 살려주도록 합시다.
이 얼음 행성에서 절대 못 나간다.
얘도 이거 안 터지게, 여왕도 빠르게.
다량의 생체 물질 매우 유용함. 군단을 향상시키는데 사용 가능.
이거 제가 자꾸 까먹는 부분인데 저거 보너스 목표를 챙기시기 전에 먼저 기지로 내려오는 그 견제 유닛들을 먼저 막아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오시는 게 괜찮습니다.
뭐지? 쓴맛을 보여주마.
이쪽에 점막종양, 그리고 여왕 같은 경우에도 이쪽으로 점막종양 하나만 배치해주러 올게요. 너 어딨니?
복수.
프로토스가 왕복선을 또 발사했습니다.
그리고 히드라리스크 조금. 맨 처음에는 이제 바드라 조금 운영해 주, 주다가
이번에는 전투기의 호위를 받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를 막을 수는 없다, 케리건.
그 조금씩 조금씩 이제 뮤탈리스크를 확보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은 이제 그 연결체 두 개 파괴하기랑 그 왕복선 발사, 발사대 그거 세 개 모두 파괴하기 할 때 그냥 깡지상 병력으로 하면은 거신이랑 불멸자 집정관에 둘러싸여가지고 잘못하면은 전멸할 수 있거든요.
마음을 비워. 이번엔 여왕이 듣고 있노라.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부분 잘 조심하셔가지고 어, 뮤탈리스크를 조금 섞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바드라 조합으로 좀 깡으로 밀어붙여 보려고 좀 그거 부분에 대해서 한번 파헤쳐 봤는데 안 되더라고요.
쓴맛을 보여주. 여왕.
힘들어요, 굉장히.
군단 뭐지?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어, 뮤탈리스크 조금씩 섞어가다가 나중에 이제 바드라 조합이랑 같이 해가지고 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쓴맛을 보여주마.
이거 발사체 이 단계 업그레이드 해주시고,
복수는 나의 것이다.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정복은 계속된다. 말해.
그리고 이쪽에 있는 포토캐논도 파괴해주도록 할게요.
쓴맛을 보여주마.
뿅.
여왕이 듣고 여기 여왕이 공격받고 있다.
그리고 뮤탈리스크 둥지 올려주도록 하고 나머지는 일벌레 쭉.
여왕이 듣고 있노라.
이번 캠페인에서는 광물이 그렇게 많은 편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자원 관리를 조금 잘 해주셔야 됩니다.
난
프로토스가 아군 군락지로 병력을 보내고 있습니다.
마음을
이거는 더블유 스킬 이용해가지고
정복은 뭐지? 나는 군
지금 히드라 하나 터졌는데 상관없어, 괜찮아요.
수행할 수 없는 명령입니다.
이쪽에 히드라리스크 하나 더 있어요. 일단은 바퀴 조금, 아이고, 히드라 조금,
대군주를 더 생성하십시오.
나머지는 대군주.
말해. 복수는 나의 시간이 되었다.
그리고 케리건 혼자 일로 올라오셔가지고 이쪽에 보너스 목표 챙겨주도록 할게요.
우리에게 나중은 없어. 우리에게 한계란 없다.
그리고 뮤탈리스크 공일업 눌러주십니다.
이번엔 뭐지?
프로토스가 또 왕복선을 발사했습니다. 이번엔 알 수 없는 장소로 향하고 있습니다.
다른 차원로를 가동시키려는 거야.
얘네들 깨워주시고,
두 개가 더 활성화되고 있어.
그리고 이거 먹어줄게요. 점막종양.
뭐지? 또 하나 파괴했어. 프로토스 녀석들 이 생체 물질로 뭘 하고 있었던 거지? 시간이 말해.
이쪽에 점막 종양 넓혀가지고 여기 마저 확보해주시고, 그 다음에 포자촉수 조금 지어줄게요. 네 개 정도.
복수는 나의 것이다.
불멸자만 빠르게 끊어주세요.
우리에게 나중은
불멸자 저거 바퀴한테는 굉장히 독약이니까 거의 저것만 빠르게 잘라주시고, 이제 나머지는 뮤탈리스크 어시.
승 군단이 적과 마주쳤다.
지금 애벌레가 조금 모자르는데 부화장 조금 확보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뭐지?
이쪽에 점막 히드라리스크랑 바퀴 공이 그 방어력 업그레이드 눌러주시고,
말.
뮤탈리스크 대략 세 줄 정도 쌓이면은 그때부터 이제 연결체랑 발사대 제거하고 하고 댕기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이제 한 십오 분쯤 그때쯤 되면은 아마 어, 가스가 다 떨어질 거예요.
여왕.
그 자동 추출장이든 지난번에 자유의 날개 때 이제 자동 채취장이든 그거를 이용하면은 가스 뭐야 수입 속도가 빠른 대신에 금방 떨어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자원관리가 많이 중요하거든요.
이번엔 뭐지?
지금 바퀴 이 정도 있고 히드라리스크 조금 늘려줄게요. 뮤탈리스크는 딱 이 정도면은 적당하거든요. 돌아다니기. 대군주 나머지 쭉. 여기서 이제 뮤탈리스크를 사용하실 때 조금 주의하실 점이라면은 이렇게 집정관이랑 싸울 때 그 조금 조심하셔야 됩니다.
새로운 기지에서 왕복선을 발사하고 있습니다.
스플래시 데미지가 굉장히 강력하기 때문에, 게다가 뮤탈리스크 체력이 그렇게 많은 것도 아니잖아요.
아, 이거 일이 점점 더 복잡해지겠는데.
그래서 일단은 고위기사 사이오닉 스톰이랑 그 집정관, 고위 집정관의 이제 그 일반 공격 있죠? 평타. 그 부분만 조심해 주시면은 그렇게 어려울 건 없어요. 근데 그 부분을 주의 안 하시고 그냥 뮤탈리스크 공격력이랑 공격속도 믿고 덤비시면은 그냥 다 터집니다. 그리고 여왕 조금 뽑아줄게요. 그 뮤탈리스크 피 다른 상태에서 또 왔다갔다 하다가 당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거를 주의, 방지하기 위해서 여왕 수혈로 뮤탈리스크 체력 좀 세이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캐리어 먼저 끊어주세요. 어어, 이건 좀 위험해. 집정관이랑 같이 이렇게 많이 대물량으로 싸워주는 거는 좀 피하시고, 이거 Q짤,
마음. 승.
이거 집정관 얘들로 끊어주세요.
정복은 개.
여기 여왕이 공격받고 있다.
여왕들 일로와.
이번엔 뭐지?
여왕들 더 뽑아주시고. 에에에. 아, 이건 많이 죽겠다. 어, 많이 살았죠. 만약에 저거 여왕 수혈 안하고 싸웠으면 아마 조금 터졌을 거예요, 많이. 그러면은 막심한 손해, 극심한 손해가 되겠죠. 가스가 바닥나면 나머지 자원들은 저글링이나 이런 걸로 돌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있는 마지막 보너스 목표 저것도 챙겨주도록 할게요. 그, 히-, 그 뮤탈리스크 공이업 눌러주시고 방이업 거신, 거신 잘라주시고,
경고. 여왕님의 병력이 적기지에 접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혈 한번 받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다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저게 마지막 보관소였어.
저쪽에 고위기사 있으니까
생체물질 검사, 흡수, 군단 강화.
이제는 왕복선 두 대를 동시에 보내고 있어. 끈질긴 녀석들.
저 왕복선 막은 다음에 이제 그 나머지 연결체 하나랑 그리고 또, 어, 발사대 지점 그거 파괴, 파괴하도록 할게요. 부화장 하나 더 늘리고 뮤탈리스크 한 줄 더 찍을게요. 뮤탈리스크들은 이쪽으로, 나머지 히드라랑 바퀴는 여기다가 배치해주세요.
말해.
예,
대담하게. 난 군단이다.
간단하죠. 그리고 히드라 조금, 나머진 바퀴 조금. 그리고 이제 그 발사대 지점 한 군데 끊어주도록 할게요. 여기는 뮤탈리스크 혼자 와도 상관이 없는데 저 나머지 두 군데는 지상병력이랑 같이 협동해가지고 때려야 됩니다. 이쪽에 고위기사가 있는데 고위기사가 움직이면 그때 바로 뒤로 빼주세요. 지금은 이러, 이렇게 그냥 싸워주셔도 상관이 없는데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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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요렇게 스톰 빼주시고 한 번 더. 예, 스톰 두 번 뺐죠? 두 번 뺐으면 제 마나 없거든요? 마나 없을 때 이것만 깨주세요. 이것만 깨고 빠지시면 됩니다.
발사대 한 곳을 파괴했습니다.
이제 나머지 발사대에서 왕복선을 보낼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지나댕길 때 여기 거슬리니까 요것도 깨주도록 할게요. 공허포격기가 경장갑인 이제 이 뮤탈리스크 상대로는 굉장히 허약한데 그 바퀴나 이런 애들은 잘 녹이니까 그 부분만 조금 조심해 주시고 수혈 한번 받아줍시다.
여왕이 듣
그리고 이쪽으로 점막종양 늘려주시고, 그리고 히드라랑 바퀴 들여보냈는데 저 안에 거신들 있어요.
복수는 나의 것이.
거신들은 뮤탈리스크로 빠르게 그 잘라줘야 됩니다.
프로토스 사이오닉 넥서스가 감지됩니다.
여러분들이
적 기지가 지금 가까이에 있습니다.
요런거 요런거 얘만 잘라주세요.
프로토스가 왕복선을 추가로 발사했습니다.
한 대라도 차원로를 통과한 순간 너희는 황금 함대의 위력을 느끼게 될 것이다.
이거 잘라주시고,
말해.
얘네들은 여기서 기다렸다가 저거 왕복선 잠깐 끊어줄 준비할게요. 뮤탈리스크들은 요 위에 있는 애들 잘라주시고, 그리고 이 위로 지-, 전진하도록 합시다. 그리고 가능하면 지금 뮤탈리스크 피 얼마 없는데 스플래시 유닛들과의 교전은 피해주도록 할게요. 대신에 이제 저 캐리어나 그 거신같이 저런 위험한 그 지상 유닛에게 조금 위험한 것들을 요것만 잘라주도록 하세요. 여기에는 고위기사랑 집정관이 별로 없기 때문에 안심하셔도 돼요.
우리
발사대 한 곳을 또 파괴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수혈 잠깐 한번 받, 받고 나서 그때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왕들 올라와.
시간이 되었다. 여왕이 듣고 있노라.
일단 얘네들은 일로 들어가고 뮤탈리스크들은 위로 돌아가지고 저쪽으로 덮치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싸먹는 구도라고 해야 되죠? 고위기사가 저쪽으로 어그로 끌리면은 저는 여기 때려주면 돼요. 이거 피해, 스톰 피해주시고 그냥 일 점 사 하시면 끝납니다.
발사대가 모두 파괴되었습니다. 프로토스는 이제 발이 묶였습니다.
고위기사가 어그로 안 끌려가지고 좀 민망하네요.
좋아. 이제 차원로는 녀석들에게 무용지물이야.
해내셨군요, 여왕님. 프로토스의 위협을 제거했습니다.
놈들을 모조리 없애기 전까진 끝난 게 아니야.
자, 이렇게 하시면은 전령선 격추 어려움 난이도 업적이 모두 완료가 됩니다. 그 뭐야 그 이거 프로토스 차원 탈출 시작하지 못하게 하기 그거 하나도 못하겠죠. 그리고 파괴왕 연결체 두 채 깨라, 또 두 번 깨라. 요것도 완료됐고, 그 다음에 이제 파괴왕 프로토스 발사대도 세 대 모두 파괴했죠. 마스터 업적이 요거 세 대 모두 파괴하기거든요. 자, 이 다음 캠페인 바로 넘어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가보시죠.